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다들 이렇게 건강하게 잘 지내시죠? 자, 이제는 어제부터인가 날씨가 조금 한 몇 도씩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정도만 돼도 좀 소위 우리가 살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저번 주에 금요일 밤에 출발해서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월요일 날 이제 왔는데 중국의 중화인민공화국 차문화추진위원회에서 하는 그런 이사진 모임에 다녀왔습니다. 잠깐 이렇게 말을 할 수 없이 급히 이제 다녀왔는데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거기서 이제 활동하고 있다는 거. 차문화추진위원회는 중국 정부에서 운영하는 차 전문가들, 그러니까 이제 차에 관한 연구를 많이 하시는 그런 박사들이나, 그리고 사회에서 차 나름대로 차 문화를 연구를 20, 30년씩, 길게는 40년, 50년에 하신 분들, 굉장히 연세 많은 분들이 많이 있는 곳이고, 원래 이게 정기 행사는 아니고, 정기 행사는 보통 5월 달에 있습니다. 봄차가 이제 끝날 무렵에, 여기 회원이 내가 알기로는 한 1600명 가까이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사진들은 12분 있습니다. 12분 중에서 그 중에는 이제 상임 이사가 있고 일반 이사가 있는데, 제가 영광스럽게 해서 거기는 한 10년 전부터, 한 10년 조금 넘었죠. 부터 상임 이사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커피, 차에 관한 여러 가지 이제 이슈가 있다 해서 커피 비상회의를 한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비행기가 4-5시간씩 타고 왔다 갔다 하기도 뭐하고 해서 갈까 말까 했는데 또 안 가기는 뭐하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얼굴을 많이 못 본 분들도 많고 이래서 이제 다녀왔습니다. 어쨌든 잘 다녀왔고요. 짧은 시간에 갔다 오니까 굉장히 피곤하긴 해요. 예, 피곤하긴 한데 어쨌든 오늘은 노차 중에서도 광운공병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아주 적은 지식이나 상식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강운공병은 우리가 다른 말로 광남공병이라고도 부르고 또 광동공병이라도 불러요. 그래서 이 강운공병에 대해서 조금 접하신 분들은 대부분 강운공병이나 광동공병으로 불러요. 근데 광동공병이라고도 많이 이제 알고 있는데, 우리가 보통 한국에서 알고 있는 지식은 강운공병과 강동공병. 그리고 광동공병은 후자에 나온 거고 강운공병은 전자에 나온 거다. 이렇게 이제 알고 있는데, 사실은 그 중간에 광남공병이라고 또 이렇게 부르는 그런 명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나눠 보면은 광운공병은 이제 60년대에 만든 거고, 광남공병은 70년대, 광동공병은 80년대, 이렇게 대략 나누어요. 그래서 좀 더 이걸 심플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 강운공병은 그 포장지에 강운공병이나 광동공병이나 광남공병이나 쓰여있지가 않아요. 그냥 광동 차이업 진출구 공사 이것만 써 있어요. 그리고 거기는 푸얼 병차 이렇게만 쓰여 있지 강동공병, 강운공병이 쓰여 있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러한 이름들은 어디서 나왔냐? 이제 우리가 보통 시장에서 지어진 이름이에요. 어쨌든 초기에 시장에서 지어진 이름이니까 이것을 우리가 그렇게 이제 속설에 의해서 계속 내려왔던 것을 지금까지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시장에서 이렇게 나누어서 부르는 이름은 광운공병, 강남공병, 광동공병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이 강운공병의 원료는 어디에서 나와서 만들었을까? 1952년도에 강운공병이 만들어져서 1980년도까지 만들었는데, 1952년에서 1952년에서 1973년도 이 사이에는 이 광동 차이업 진출공사에서 운남의 보이차, 모차, 그러니까 산차를 가지고 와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러면은 이것을 병차로 찍어서 그렇게 유통을 했냐, 또 그렇게 했다고 믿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건 사실과 완전히 달라요.
이 광동 차엽 진출공사에서는 운남에서 가져온 수십 톤, 수백 톤의 찻잎을 병차로 찍어서 팔았냐 하면은 그건 아니고 다 산차 상태로 판매를 했던 겁니다. 산차 상태로 그 광동 지역부터 시작해서 가까이에 있는 어디 홍콩, 대만 이쪽으로 다 판매를 했어요. 예, 병차가 아니고. 그래서 이 산차를 팔고 난 나머지 분량을 가지고 병차로 눌렀던 거예요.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이 병차의 수량은 굉장히 소량이겠죠. 60년대라도 소량이고, 그리고 대부분 산차로 판매를 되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60년대. 그리고 이 운남의 산차가 73년도까지 수입을 했는데 그 이후 왜 수입이 끊겼냐? 이 강동의 이 찻잎, 그러니까 운남의 찻잎을 가져다 쓰면서 또 광동에서 나오는 찻잎을 같이 썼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운남에서 볼 때 이 강동의 찻잎으로 병차를 만들고 또 운남의 찻잎을 가져와서 산차로 팔다 남은 거, 그렇게 아주 소량을 찍어서 병차로 팔면서 광고는 어떻게 했냐면 선전은, 아, 이거는 운남에서 가져온 운남의 오리지널 보이차 원료로 만든 병차다, 이렇게 해서 또 다 판매를 하는 거예요, 상인들이. 그래서 운남성에, 그 당시 운남성에 보이차를 관할하는 청이 있었죠. 그게 어디예요? 차마고도였어요. 차마고도 청이 있어요. 여기서 보이차의 어떤 출고라든지 보이차의 품질 관리, 그리고 보이차의 가격, 등급을 다 매겼던 그런 청이 있었어요. 지금도 있어요. 저기 곤명에 가면은 옛날에 그 운남 그 보이차 차마고도 거기서 거기에 근무하시는 그 박사님들하고 저하고 같이 이제 차 엄다도 하고 차 품평회도 하고 이런 걸 제가 몇 년 전에 한번 사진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어요. 자, 근데 옛날같이 지금 기능은 하지 않아요. 이 차마고도가. 지금은 워낙 이제 뭐 각 대학에서 연구도 많이 하고 대학에서 전문적으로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차엽을 전문적으로 관리하는 그런 차엽 품질 검사소가 따로 다 있어요, 이제는. 그래서 이 차마고도는 그냥 상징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잘 아시면 좋겠고, 또 어쨌든 그래서 그 당시에 이 보이차 원료를 관리하던 관서에서 아, 이렇게 광동에 찻잎을 보내다가는 우리 보이차의 명성이 굉장히 안 좋아지겠다. 그래서 더 이상 보내지 말아라 해서 73년도 이후에는 운남의 보이차 잎이 광동 속에 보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광동 차엽 진출공사에서는 광운공병을 만들던 회사죠. 이 회사에서는 1973년 이후에는 광동 지역에서 나오는 찻잎만 가지고 광운공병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물론 1960년도에도 광운공병 병차는 광동 지역의 찻잎으로 만든 게 거의 70% 이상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30% 정도만 운남의 보이차 원료로 만들었던 거죠. 그래서 그 당시 1960년도에 광운공병 중에서 운남의 보이차 원료로 만든 차병은 굉장히 소수다. 자, 어쨌든 이렇게 흘러와서 1970년도에도 초에는 운남성의 그 원료를 가지고 소량이지만 만들었는데 1973년도 이후에는 거의 100% 광동성 찻잎으로 만들었다. 자, 그러면은 이 광동성 찻잎은 무엇이냐? 대부분 소엽종이거나 중엽종 찻잎이죠. 그리고 잎도 굉장히 가늘고 적습니다. 그리고 건도 굉장히 가늘어요. 그래서 이 찻잎들은 주로 녹차, 청차, 그리고 홍차를 만들던 그런 원료였어요. 그래서 역설적으로 지금 생각해 보면은, 아니 그거는 보이차 원료가 아닌데 그걸로 보이차를 만들어서 그 무슨 의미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비록 보이차 찻잎은 아니지만 지금 1960년대 70년대라도 지금은 세월이 얼마나 흘렀나요? 거의 40년, 50년이 흘렀어요. 그죠? 그러니까 차로 봐서는 노차죠. 그래서 40, 50년 동안 얘가 발효가 되면서 그래도 그 나름대로의 그 광운공병이라는 차 나름대로의 차의 진기, 차의 맛과 향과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돌아가서 그 당시에 많은 중국의 차 매니아들은 이 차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 지금으로 따지면 생각을 해보세요. 광동 지역에 그 소엽종, 중엽종, 보이차를 만들 수 있는 원료가 아닌 원료로 보이차라고 병으로 찍어 놨으니 그게 무슨 맛이 있겠습니까? 지금은 뭐예요? 40년, 50년, 60년 세월이 흘러놓으니까 그나마 이게 그래도 발효가 돼가지고 나름대로 맛을 내는 거예요. 지금은 그 광운공병의 독특한 맛을 내는 겁니다. 자, 차 한잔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광운공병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중국에 차 좀 한다는 내노라 하는 차인들은 광운공병을 아주 뭐예요? 아주 저질차로 취급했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 차는 어떻게 음용을 했냐? 대부분 차를 구매하면 싼 값에 하는 거죠. 그게 뭐 지금으로 따지면 한 몇백 원 이래 했을 거예요. 몇백 원, 몇천 원 이렇게 했는데 그걸 사서 대부분 누가 마시냐? 조금 뭐 가난한 사람이나, 그리고 차를 내가 큰 돈을 주고 먹지 않겠다. 그냥 쉽게 저것도 차니까 나는 마시겠다. 그 차의 깊이가 좀 없거나 이런 분들이 그 차를 사서, 그리고 순수하게 그냥 차를 이렇게 우려서 마시냐, 그게 아니고 대부분 거기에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꽃차, 국화를 넣든지 아니면 자스민을 추가하든지 여러 가지 그런 꽃이나 아니면은 다른 향이 나는 어떤 것을 첨가를 해서 마시거나 아니면 주전자에 넣어서 푹 끓여서 마시는 형태로 차를 마셨다. 그래서 지금 기준의 잣대로 보면은 엄격히 보면은, 엄격히 보지 않아도 평범하게 보더라도 이 광운공병의 이 차가 그 당시에는 얼마나 품질이 낮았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세월이 40년, 50년, 60년 이 세월이 흐르고 난 지금은 어때요? 이 차가 아주 고급차로 지금 둔갑이 돼서 아주 좋은 노차로 둔갑이 돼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일부 우리나라 분들도 내가 알기로는 10년, 15년 전에는 완전 열풍이 불었어요. 이 광운공병 서로 살려고. 그래서 그 당시에 이미 광운공병 한 병에 하나에 뭐 내가 알기로는 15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뭐 이랬어요. 15년 전에.
그래서 참 아이러니하죠. 근데 그 당시에 이 보이차에 대한 깊이를 알고 그렇게 했냐면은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것을 판매하는 상인들의 말에 의해서, 아, 이거 대단한 거야. 응? 20년 된 겁니다. 40년 된 거 노차다. 막 그렇게 해서 판매가 됐던 거죠. 너도나도. 그리고 서로 살려고 했고, 그리고 이게 진짜냐 가짜냐 막 가렸고. 근데 사실 지금 보면은 아무 의미 없는 짓이죠. 왜 의미 없는 짓이냐? 60년대의 광운공병을 찾는 것은 하늘의 별을 따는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이게 얼마나 웃기냐면은, 지금 제가 사진을 같이 첨부를 하기 잘 보세요. 광운공병도 이 포장지가 있습니다. 광동 차이업 진출구 공사, 그리고 하단에 뭐예요? 푸얼 병차라고 쓰여 있어요. 근데 대부분 우리나라에 유통되고 있는 광운공병차는 15년 전에도 이 포장지가 없어요. 전부 다 포장지는 온데간데 없고 뭐예요? 안에 내비만 가운데 있고 바깥에 비닐로 딱 싸놓은 광운공병, 전부 다 그런 거였죠. 지금 생각하면 좀 우습죠. 근데 이제 그런 걸 모르니까, 차의 역사를 모르니까 그런 거를 막 열광하게 샀다고요. 여러분 지금 한번 보세요. 운남의 칠자병차 진짜 오리지널 제대로 보관되어 있는 것은 40년, 50년 돼도 포장지가 깨끗하게 잘 포장되어 있어요. 그 포장지가 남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차는 왜 포장지가 없을까? 자, 이것까지 설명하려면 엄청나게 얘기가 길어집니다. 그래서 그건 빼고 일단 없어. 지금 그 내가 사진 아마 그 지금 attach 그 오버랩 해가지고 올렸을 거예요. 보세요. 없어요. 자, 이게 차의 진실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광운공병은 누가 뭐래도 약간 품질이 낮은 저질의 차였고, 60년대에 품질 좋은 운남의 보이차 잎을 썼더라도 이것은 굉장히 소량이었고 그게 지금까지 남아있겠냐는 거죠. 그리고 차에 정말로 열심인 차에 맹신을 하고 있는 중국의 차인들이 그런 것을 시장에 막 내보내겠냐고요. 그리고 아마 지금 다 뱃속에 들어가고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 남아있는 거는 그나마 70년대, 80년대 거는 조금씩 남아 있습니다. 남아있는데 저는 이것도 약간 의문점은 가지고 있어요. 뭐 굳이 내가 마시지 않는데 굳이 그걸 내가 팔 필요는 없으니까 남아있는, 내가 볼 때는 이 방송을 보면은 틀림없이 또 우리 회원들 중에서도 내일쯤 연락이 올 겁니다. 제가 이거 언제 산 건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요? 진짜가 맞나요? 하고 옵니다. 100%. 자, 근데 이미 뭐 10년, 15년 전에 사놓은 걸 지금 와서 감별 받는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나요? 달라질 거 없습니다. 그냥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마셔봤을 때 내가 좋아할 수 있는 건지, 내 취향에 맞는 건지, 그러면 마시면 됩니다. 굳이 그걸 진짜냐 가짜냐를 따져가지고 여태 그걸 소중하게 그 10년, 15년 전에 200, 300씩 주고 산 거를 지금에 와서 실망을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다. 그래서 자, 지금 이제 차를 시작하거나 차를 어느 정도 한 몇 년 했는데 이제 막 이런 노차에 관심이 있고 조금 뭔가 노차를 제대로 좀 알아보려고 누군가가 내 지인이 광운공병이 대단한 차야, 그거 없어서 못 사, 막 이렇게 얘기하거나 할 때 뭔가 나도 조금 동요가 되거든요. 나도 그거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자, 이런 분들은 제가 지금 전편 후편을 만들어 해서 이걸 하겠는데 이 얘기를 잘 들으시고 잘 판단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당시는 이렇게 했고, 그러니까 70년대, 60년대만 해도 운남의, 역설적으로 운남의 보이차가 얼마나 대단했냐면 중국에서도 정말 차를 좋아하고 차를 많이 깊이 있게 알고 있는 중국의 그 매니아들도 정말 좋은 차를 찾아서 다닌 거예요. 그 당시에 이미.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운남에서 나온 오리지널 세청 모차를 해서 정통 방법으로 만든 그 세월이 좀 지난 이런 차를 찾아서 광동성까지 막 다녔던 거예요. 그래서 역설적으로 뭐예요? 운남의 좋은 차들은 품질 좋으니까 빨리 다 팔려나가겠죠, 당연히. 그래서 잘 없어요, 그게. 지금 그 당시에 몇십 년 전에 기록한 기록지를 보면 그래요. 없어가지고 그 매니아들이 막 차를 찾아다니는데 뭐만 남아있어요? 광동 쪽에 가면은 전부 다 이 광운공병, 광동 차역 진출공사에서 만든 이 차만 남아있는 거예요. 왜? 품질이 나쁜 거니까 별로 안 좋으니까 빨리 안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매니아들도 거기 와서 그 차 더미를 막 뒤졌다 하잖아요. 그 속에 혹시 좋은 차 하나 있는가 싶어서.
이게 차입니다. 자, 어쨌든 그 찻잎의 품질이 별로 좋지는 않았지만 세월이 40, 50년 지나다 보니 그런대로 나름대로 이 차만에 가지고 있는 톡톡한 향과 맛이 우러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그런 맛을 즐기던 사람은 인이 어느 정도 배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좋아서 마시는 거죠. 내가 평가하기는 우리나라 녹차로 만들어도 공법만 잘해서, 그죠? 잘해서 만들면 40, 50년 보관하면은 그런 광운공병과 비슷한 맛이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한 30대, 40대 되신 분들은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그리고 보관하세요. 단 만드는 과정이 보이차 과정하고 똑같이 해야 된다. 그렇게 했을 때 40, 50년 놔두면은 그런 광운공병과 비슷한 맛이 분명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십몇 년 전에 그 지리산에서 그 우리나라 차농분께서 이렇게 그렇게 병차를 막 만들어서 그걸 한때 또 유행했죠. 우리나라 그 녹차를 가지고 막 병차로 찍어서 보이차처럼 만들었다. 좀 우스운 해프닝이지만 그거는 상업적으로 보이차가 하도 유행을 하니까 녹차 만드시는 분들도 어떻게 하면 이 차를 좀 팔 수 있을까 해서 아마 아이디어를 내서 그 당시 그렇게 했는데 그게 한때 반짝 또 차인들 사이에 또 막 유행을 했어요. 근데 참 의미 없는 짓이에요. 그래서 그거 지금 내가 몇 편을 놔두고 이렇게 가끔씩 마셔보면은 정말 먹을 수가 없어요. 이제 한 10년, 15년 지났죠. 그래서 얘는 정말 한 40, 50년 지나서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그 미생물 발효는 좀 어렵고, 그렇죠? 산화 발효가 되는 거죠. 얘는 산화 발효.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어쨌든 이게 광운공병의 역사고 이렇게 흘러왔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광운공병의 역사가 1952년부터 출발해서 1980년대에 거의 끝났어요. 왜냐하면 인기가 없으니까 거의 생산이 중단됐는데 모르죠. 지금은 또 그 브랜드 때문에 역사 막 내세우면서 또 어디인가에서 누가 또 그렇게 광운공병을 만들어서 신품을 판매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상업적인 것은 누구도 이거는 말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광운공병에 대해서 얘기를 듣거나 접하게 되면은 또 뭐 이런 얘기를 들어서 또 아는 척하고 이거보다는 그냥 여러분들 내면에 이런 지식을 넣어놓고 천천히 비교해보고, 아, 그 이래서 이런 얘기를 했구나. 아, 광운공병이 40, 50년 됐는데, 아, 먹을만 하네. 그래도 먹을만 하네. 뭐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되지. 뭐 찻잎을 좀 조금 저급한 걸 썼기 때문에 이 차는 완전히 아니야. 못 먹는 차야. 나는 안 먹을래. 이렇게 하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그냥 내게 맞으면은, 그리고 그게 돈이 뭐 비싸도 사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70년대 광운공병이 내가 알기로는 거의 한 7, 800? 아니야. 아, 한 1,000만 원 넘을 수도 있어요. 물론 저는 그런 걸 뭐 그렇게 관심 있게 안 두니까 모르겠는데, 우리 집에도 두세 편 있는데 팔 생각도 안 하죠. 저는 기념으로 가 있는 거예요. 네, 수업용으로 쓰고 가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방문을 하시면은 광운공병 오리지널 70년대, 80년대 건 있어요. 60년대 거는 조금 있어요. 샘플로. 그거는 내가 이제 쉽게 먹지를 않죠. 음용을 안 하는데, 70년대, 80년대 거는 제가 한번 우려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볼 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고 그 후편 또 만들어서 여러분들 그 광운공병 60년대, 70년대, 80년대 가리는 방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자, 뭐 이렇게 서서히 천천히 즐기시면서 좀 공부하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그 무조건 나무 말에 의해서 귀를 기울여서 거기 흔들려서 차생활이 그냥 그런 혼재된 그런 상태로 막 엄다생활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나만이 가지고 있는 명확한 지식으로 차생활 하는 것도 굉장히 스스로 보람 있는 일이 되니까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자, 후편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